아까 전에 저희 배웠을 때 집게 손가락 어디로? 약간 바깥쪽으로. 그죠? 그리고 쓰리 파트 삼각형을 그려야 되는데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점에 내 정수리를 놓을 겁니다. 내지는 정수리보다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앞쪽까지 괜찮아요. 그런데 정수리나 일, 이 센티미터는 괜찮은데 이게 너무 뒤로 굴러가고 어떻게 돼요? 꺾이고 이쪽으로 오면 그것도 꺾이죠. 그래서 내 정수리 내지는 저 키 잴 때 있죠. 딱 이렇게 턱 당기세요 해서 키, 음, 턱. 그죠? 그 점이나 그 점보다 약간 앞쪽이 딱 좋습니다. 한 일, 이 센티미터. 됐나요? 그래서 집게 손가락을 바닥 이등변 삼각형 꼭지점에 생각보다 좀 멉니다, 여러분. 적어도 손끝보다 한 뼘 이상 멀리 짚어야 돼요. 근데 머리 놓으세요. 대부분 손 사이에 이렇게 놓습니다. 앞으로 가셔야 돼요. 자, 일 번은요. 무릎을 펴고 뒤꿈치가 이렇게 처지지 않게 종아리 근육을 수축시켜서 이걸 바짝 들어올릴 겁니다. 많이 걸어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적게 오더라도 무릎 펴고 뒤꿈치 들 수 있는가 요거부터 볼 거예요. 그리고 걸을 수 있으면 무릎을 편 채로 걸어올 거예요. 요거 일 단계. 그래서 요거를 오 초 유지합니다. 이 단계 뒤꿈치를 내릴 거예요. 그럼 내 무릎이 펴져 있는가, 종아리 근육 스트레칭이 잘 되는가 보이겠죠, 그죠? 이, 삼, 다시 뒤꿈치를 들어서 오른발 하나, 밑에 있는 다리 여기 견뎌줘야 됩니다. 오른발, 왼발. 사, 무릎 끝만 하늘 쪽으로 가고요. 무릎을 이렇게 펴지 않습니다. 끝만 하늘 쪽으로 갈 거예요. 오, 발바닥 마주하고. 육, 다리 펴고 발목까지 포인. 칠, 모으고. 팔, 오른발 앞쪽 왼발 뒤로. 그리고 가능하면 트위스트까지 가볼 거예요. 구, 다시 되돌아와서 왼발 앞쪽 오른발 뒤로 트위스트 가능하면 트위스트까지 갈 겁니다. 내려올 때 다시 사, 뒤쪽으로 접고 삼, 되돌아오고 이, 일로 내려올 거예요. 해보고 내가 힘든 게 삼이다 그러면 삼까지만 하시면 돼요. 말은 제가 똑같이 드릴게요. 매트 뒷자락으로 가서 준비합시다. 죄송해요. 쓰리 파트. 집게 손가락이 바깥쪽 향해서 정수리를 삼각형 꼭지점에 저 좀 잡아주세요. 있나요 혹시? 예, 보자. 어, 죄송해요. 먼저 듣는 분한테 제가 가겠습니다. 집게 손가락 바깥, 그리고 정수리를 바닥에. 다 같이 따라오셔야 돼요. 이제 hip up, 목이 꺾이지 않게 hip up. 무릎을 다 펴고요. 뒤꿈치 바짝 들어서 최대한 가까이 걸어오세요. 거기에서 오 초. 하나, 둘, 제가 손가락 들었을 때 셋, 아까 뜨면 안 되죠? 넷, 다섯, 뜨면 안 돼요. 뒤꿈치 내려서 오 초. 하나, 둘, 무릎은 쭉, 셋, 넷, 다섯, 다시 뒤꿈치를 바짝 들어올리고요.
오른 무릎을 접고 아래다리가 견뎌줘야 됩니다. 이때 무릎은 배 가까이로 당겨놓고 있을게요. 자, 반대 다리도 접어서 요게 삼 단계. 하나, 둘, 한 더, 한 더, 셋, 손이 넷, 다섯. 자, 요게 한 개 다하면 그거 조금 오래 하시고 사 단계 무릎 끝이 하늘 바라보도록 들 수 있으면 무릎만 들어요. 하나, 둘, 셋, 발끝이 바닥 향하도록. 넷, 다섯. 가능하면 발바닥을 마주 붙여서 바닥 코나. 하나, 둘, 발끝 하늘. 셋, 넷, 다섯. 좀 좁은데 다리 좌우로 넓게 열 수 있을까요? 하나, 둘, 거기까지. 셋, 넷, 힙을 약간 뒤로 빼면서 다리를 약간 이쪽으로 내려야 되거든요. 다섯, 두 발을 허공에서 모으기 칠 단계. 하나, 둘, 셋, 넷, 안쪽 복숭아뼈 조여서 다섯, 오른발 앞쪽 왼발 뒤로, 오른발 앞쪽 왼발 뒤로 하누만에서 좌우로 비틀기 가능하면 트위스트까지. 어디로 가야 되더라? 골로 가면 다리가 풀리죠, 그죠? 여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돌아오셔서 칠. 다시 두 발을 모아주시고 이제 왼발을 앞쪽으로 오른발을 뒤로. 혼자 다 계시겠다. 그리고 비틀기로 파리브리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원위치 되돌아오시고 두 발 모아서 오 마시며 흉곽부터 앞으로 밀며 턱을 당겨야 조금 편하게 당겨올 수가 있습니다. 자, 어깨 뒤로 아래로 해서 손가락 한번 재보세요. 대강 한 개, 두 개, 세 개. 손바닥 닿는 분들은 무조건 비둘기 자세 되는 거예요. 자, 파르스바 A입니다. 시선을 왼쪽 어깨 넘어 왼손으로 왼쪽 오금, 또 종아리 중부, 어쩌면 발목까지 십 초만. 하나, 둘, 셋. 시선 왼쪽 뒤꿈치 보려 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선부터 정면, 손을 바꾸겠습니다. 손 체크하시고 오른 어깨 넘어 조금 더 많이 돌려야 뒤꿈치가 보일걸요. 오른손 뒤로 보내서 햄스트링, 넷, 오금, 어쩌면 종아리 중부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시선 정면 오시고요. 서로 다른 손과 발로 도전해 봅니다. 뒷발등을 천천히 굽혀 세우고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왼 엄지발가락을 잡아봅니다.
팔꿈치를 내 옆구리 쪽으로 최대한 당겨오시고요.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인 채로 골반은 아래로 힘을 허, 흉곽은 위로 들어올리며 허리를 보호하고 가능하면 머리 옆으로 천천히 팔을 한번 돌려보세요. 팔이 옆으로 새나가는 분들은 자꾸 측두에 밀착하려고 애써줍시다. 하나, 둘, 셋. 가능하면 뒤쪽으로 힘 한번 머리 툭 빼보고, 넷, 다섯, 발 당겨서 이마에 터치. 여섯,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요 손 앞으로 위로 들어볼까요? 열, 천천히 천천히 되돌아와서 선을 계속 당겨서 유지해주세요. 당겨주고. 나중에 턱 되돌아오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내 목 앞쪽에 힘을 좀 길러놓으면 잘 안 가라고 하면 자꾸 좀 수월해져요. 팔꿈치는 옆으로 가면 어깨 찝히는 느낌 좀 들고, 최대한 머리 옆으로 붙이고 견갑골 약간 거상하듯이 골반에 힘을 빼되 팔꿈치는 하늘로 약간 밀어올리면 신경 눌리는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저는. 자, 이제 앞에 발 뒤로 이마 사, 오, 육, 칠 막 했잖아. 그죠? 그래서 내가 이제 요게 된다 하시면 다른 형태들을 조금씩 연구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에카파다 바카아사나의 시작 자세인데 준비 자세까지만 갈 겁니다. 일 번 머리 놓고 발끝으로 걸어오기 똑같죠? 이 번 뒤꿈치 놓을 거예요. 삼 번 똑같이 오른발 왼손 순, 오른발 왼발 순으로 접고, 사 이제 무릎을 팔에다가 걸 겁니다. 근데 이제 잘 생각해야 돼요. 요거 견갑골 뭐예요? <laughs> 전인 맞죠? 요거 뭐예요? 후인, 전인, 후인. 자, 후인시켜서 걸면 깊게 걸려요? 얇게 걸려요? 끄트머리에. 그 요거 말고 전인시켜서 거니까 깊게. 이해되시죠? 전인해야 됩니다. 전인. 뒤집어서 하면 잘 안 해내져요. 이해하는 거랑 해내는 게 다르거든요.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까지 걸린다 하면 다리를 하나 쭉 뻗어볼 텐데 요 다리는 하늘로 말고요, 엉덩이 높이 정도 밀 거예요. 그리고 가능하면 위로 다시 당겨오고, 왼발 엉덩이 높이 가능하면 위로, 그리고 또 다시 되돌아오고 떼고 내려올 거예요. 도전! 가능할 때까지, 가능할 때까지. 둘, 셋, 넷, 내 몸에 다섯, 머리 위에 골반이 올라가 있다 하는 요 신경 패턴을 자꾸 익히는 거예요. 뒤꿈치 내려서 오 초. 하나, 둘, 셋, 팔꿈치 약간 조이네요. 넷, 다섯, 다시 뒤꿈치를 바짝 들어서 오른 무릎 접고 왼 무릎 접어 오 초. 하나, 둘, 셋, 손 조금, 넷, 너무 머리 옆으로 간다. 다섯. 자, 이제 무릎을 팔에 걸 건데 전인하고 걸어볼게요. 전인하면서 걸어야 겨드랑이 깊게 걸립니다.
거기까지. 자, 가능하면 오른 다리 엉덩이 높이까지만 한번 쭉 뻗어보시고. 좋아요. 바벨로스 연습 많이 하셨구나. 그리고 하늘 쪽으로 들 수 있으면 쭉 들어 올려서 다시 그 무릎 내 팔에다가 걸어봅시다. 천천히 깊게 뒤꿈치를 바짝 끌어올리며 반대쪽 다리 엉덩이 높이까지만 뻗어보시고, 제가 도움을 조금 줄일게요. 스스로 힘이 좋으셔서. 하늘 쪽으로 쭉 들어 올려보시고 다시 무릎을 내 겨드랑이에다가 걸어줍시다. 겨드랑이에. 이제 손으로 딱 밀어서 무릎을 살짝 팔에서 떼고 이, 일 발을 바닥에 완전히 내려오셔서 휴식합시다. 이것도 한 번만 더 할게요. 조금 휴식. 오른 무릎 접고 왼 무릎 접고 손으로 딱 누르면서 누르면서 뒤로. 예, 좋아요. 이제 무릎을 내 팔뚝에 걸 건데 팔을 전인시키면서 내 팔뚝에 천천히 내려 걸어봅니다. 뒤꿈치는 바짝 들어 올려서 뾰족하게 해야 돼요. 체중 글로 넘어가면 팔이 많이 든대. <laughs> 자, 되셨으면 다리 천천히 내 엉덩이 높이까지 한번 뻗어봅시다. 요 팔 따라서 쭉 뻗어볼게요. 여기 엉덩이 높이 정도. 발등 포인트. 다리 하늘 쪽으로 쭉 들어 올려주고 다시 그 무릎 팔뚝에다가 천천히 걸어봅시다. 반대쪽 발을 뾰족하게 하시고 엉덩이 높이까지 쭉 뻗어보세요. 하늘 쪽으로 완전히 들어 올려보고 발끝도 뾰족. 또 다시 <laughs> 떠버렸다, 그죠? 다시 무릎을 내 겨드랑이에다가 걸어주세요.